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쉐이드가 다 말랐네요. 이제 다음 디테일 작업을 시작할 수 있겠네요. 이제 자, 쉐이드가 다 말랐으니까 늘 하던 그대로 자, 작업을 해봅시다. 이 덤벨 브라운을 이번에 쓸 겁니다. 덤벨 브라운. 덤벨 브라운 드디어 덤벨 브라운 쓸 건데 어떻게 쓸 거냐? 이렇게 네, 전체적으로 묻혀준 다음에 다시 휴지에 쿡쿡쿡 찍어서 여기 나무에, 나무 위에 이렇게, 이렇게 나무 쪽을 예, 이렇게 발라줄 겁니다. 너무 바를 필요는 없는데, 아, 이거 방금 렉인가요? 이거 뭐지? 아, 아닌가? 잘못했나? 어쨌든 이렇게 나무에 전체적으로 발라줄 겁니다. 아, 여기 파란색 부분, 하얀색 부분에 닿지 않도록 예, 주의해 주시고요. 왜냐면 굳이 또 고칠 피, 고치기는 좀 그렇잖아요. 자, 여기 뒤쪽에도 이렇게 칠해주면 훨씬 나무에 빛바란색 뭐 이렇게 추가되면서 훨씬 더 이제 생동감이 있어졌죠, 나무에. 예. 자, 이렇게 예, 나무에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면은 나무가 좀 더 약간 나무 느낌으로 다, 더 나죠. 그냥 갈, 그냥 dryad bark에 쉐이드만 얹어진 것보다는 훨씬 더 나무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다음 드라이 브러쉬를 해야죠. 다음 드라이 브러쉬는 아, 자, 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다음 드라이어, 드라이 브러쉬는 여기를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Ulthuan Grey를 다시 가져와서 몸뚱이 부분을 해줄 건데, 이거는 이제 하얀색이다 보니까 예, 좀만 주의를 해줘서 다른 부분에 안 묻게 좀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뭐 손에 좀 묻혀서 여분이 있는지 한번 본 다음에 예, 이렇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그 여기 보면은 이것도 깔끔하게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것보다는 예, 여기 이 친구가 망령이다 보니까 빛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빛을 나, 더 나게 해서 이렇게 나무 쪽에도 살짝 예, 묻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아, 여기에 역광 느낌이 좀 나서 그렇다 뭐 이렇게 얼머부릴 수 있겠죠. 이것도 좋은 예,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 부분도 이렇게 해줍니다. 요 부분은 좀, 예, 나중에 이제 좀 그 보기 싫으면 예, 고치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 예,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사실감 있게 예, 완성이 됩니다. 자, 자, 그 다음 부분은 여기 초록색이죠. 초록색 우리가 아까 그 여기 보면은 초록색으로 했었잖아요. 지금 티는 잘 난가 모르겠지만 일단은 육안으로 보면은 초록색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초록색에도 드라이 브러쉬를 할 건데, 여기 Skarsnik Green이라는 이 색이 연한 녹색으로서 딱 제격입니다. 그럼 이거를 아까처럼 찍어서 이렇게 좀 한 다음에 여분의 물감을 드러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키친타올에 마구 찍어서 예, 손에도 좀 묻혀보고 적정량이 됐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아, 좀 그렇다 치면은 손으로 좀 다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예, 내려치듯이 내려 찍듯이 하면은 됩니다. 자, 내려 찍듯이 예, 하면은 이런 이펙트가 나와요. 녹색 예, glaive 느낌으로 녹색 기운이 감도는 glaive가 되죠. 이렇게 되면 glaive인지 아니면 halberd인지는 잘 모르지만 예, 이렇게 해주면은 예, 전체적으로 이게 이 그 칼 도끼의 기운이 막 넘실거린다 막 이렇게 하면은 이 다른 부위에도 조금 연한 이 녹색을 예, 발라주면은 그런 느낌이 나겠죠. 예, 그다음 뭐 재량껏 이제 녹색을 살짝 이렇게 녹색 기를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요 벌레입니다. 벌레. 벌레 이거 아까 칸토 블루로 도색을 했었죠? 칸토 블루로 도색을 했기 때문에 이번은 이 템플 가드 블루 요걸로 그 파워 소드, 그레이나이트 파워 소드를 이제 드라이 브러쉬 했듯이 템플 가드 블루를 예, 좀 해서 예, 템플가드 블루 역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손에 좀 묻혀보고요. 자, 여분이 좀 묻었다 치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도색을 해줍니다. 이러면 팅커벨이 도색이 되죠. 팅커벨이 색, 색이 좀 아름답게, 비교적 아름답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뒤쪽도 팅커벨 색을 예, 뿌립니다. 손에 묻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아크릴은 인체에 무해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팅커벨도 완성. 자, 이렇게 얼추 완성됐죠. 하지만 여기서, 여기서 끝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디테일을 좀 더 살려볼게요. 디테일을 어떻게 살리느냐, 이 전체적인 느낌으로 그 나무의 이제 빛바랜 부분을 이제 도색할 수 있도록 제가 여기 우샤티 본으로 예, dry brushing을 마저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조금만 할 거예요. 이거는 색깔이 정말 끝부분만 할 수 있도록 아예 재사용을 안 할 거예요. 재사용 안 하고 그냥 마구 찍어, 찍어서 마구 찍어서 아, 이거 화, 웹캠 화면이 좀 그렇네요. 어쨌든 자, 마구 찍어서 정말 조금만 예, 도색할 거예요. 이거는 좀, 정말 조금만 티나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나무 부분에 예, 문질러 줍니다. 거의 이거는 아까 그 다 씻어냈기 때문에 예, 걱정하지 않고 문질러 줄 거예요. 제가 이거는 정말 티 조금만 낸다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하면은 자, 트리 레버넌트가 이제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트리 레버넌트가 완성이 됐는데, 그 우샤티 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아까 그 땅 부분도 했잖아요. 땅 부분도 이렇게 그 워시를 한 상태잖아요. 이렇게 이게 돼 있죠. 그 나무도 있고 흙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를 우샤티 본으로 한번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예, 요렇게 약간 티가 남, 납니다. 약간 좀 공들인 티가 나요. 그럴듯한 느낌이 납니다. 우린 전혀 공을 들이지 않았지만 공들인 티가 나요.
그래서 대충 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 드라이 브러쉬를 활용해 주시면은 사실감이 오릅니다. 이렇게. 대신 드라이 브러쉬를 하면 단점이 붓이 정말 빠르게 소모돼요. 근데 우리 붓은 뭐다? 다이소 붓이죠. 소모돼도 상관없어요. 소모돼도 그렇게 타격이 크지 않아요. 화홍만 해도 소모량이 어마어마할 텐데 이거는 화홍도 아니니까. 자, 이제 트리 레버넌트가 이렇게 예, 됐는데, 자, 여기, 여기 이거는 나중에 덤벨 브라운으로 나무까지니까 나, 나중에 칠해주면 괜찮겠죠? 일단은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간과하고 넘어간 부분, 여기 녹색, 여기도 녹색 부분이에요. 근데 이건 녹색은 그 카스텔란 그린을 하면 잘 눈에 안 띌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보다 좀 더 얇은, 아, 잘 눈에 띄는 와보스 그린, 오크 색으로, 오크의 그 피부색으로 제가 한번 그 마무, 그 잎을 이렇게, 이렇게 잎을 이렇게 칠해줄 거예요. 이건 뭐 디테일 할 필요 없어요. 이건 그냥 그 잎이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도색해 주세요. 이렇게 파릇파릇한 잎이 돋아나도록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잎이 이렇게 돋아나는, 예, 우드엘프의 그, 아, 우드엘프라고 해야 되나? 실바네스의 그, 이렇게 잎이 돋아나고 있어요. 자, 한 번 더 물감 찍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도색을 해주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꽃도 있네요. 제가 못 봐서 그런데 꽃도 있었네요. 꽃도 뭐 도색해 주죠, 뭐. 자, 일단은 여기 푸르른 초록이 입혀졌고요. 여기에 그 나중에 이 도료가 마르면 요 스카스닉 그린으로 다시 뭐 드라이 브러쉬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마르면 해주고, 일단은 여기 보면은 꽃이 있어요. 꽃. 꽃은 어떻게 하느냐? 자, 꽃은 메피스톤 레드를 이용해서 빨간색을 도색해 줄 건데, 요거는 좀 주의해 주시길 바래요. 이건 좀 잘해야 되니까. 이 갈색 이거 예쁘게 기껏 잘 해놓고 그 좀 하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을 이렇게 그 다 막 그 여기 어떻게 조금의 그거라도 다 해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게 우리 눈이 그렇게 안 좋아요. 우리 눈이 진화적으로도 진짜 안 좋은 눈이기 때문에 자기가 조금만 보이면 그게 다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예, 그 실수를 해도 대범하게 넘기세요. 다시 칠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덜 칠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그 다 막 가서 어 여기 부분 안 칠해졌네 이렇게 하는 분이 만약에 있으면 이거 뭐 숙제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그냥 이걸로 놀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이거 관상으로 이게 딱 놔두려고 하는 거니까, 예, 이렇게 하면은 빨간 부분으로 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됐습니다. 이렇게 트리 레버넌트, 예, 언더월드의 트리 레버넌트 이 대장을 도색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그럴듯하죠? 훨씬. 자 이번에도 도색을 성공적으로 완료했고요. 예, 감상 잘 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예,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예, 저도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예, 안녕히 계세요. 뿅!